일단 상위 입상하면 국민대 미술조형 특기자 전형 자격이 주어지는 국민대실기대회 모두 잘 보고 오셨죠? 드럼과 사마귀를 이용하여 분수가 있는 정원 공간을 만들라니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국민대실기대회 문제에서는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었을까요? 국민대에서 정원이 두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애초에 왜 나왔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정원의 정의를 한번 살펴볼까요? 꾸며져 있는 뜰이나 꽃밭을 가리키며 일반적으로 흙, 암석, 물, 나무 등의 자연재료와 연못이나 정자, 계단, 조명 등 각종 인공물, 건축물 등을 특정 테마나 양식에 따라 적절한 위치에 배치하여 만든다. 이 자체가 디자인 행위입니다. 정원은 심미성이 극대화된 공간이죠. 왜 이런 문제가 나왔냐? 국민대의 공간 디자인과가 있으니까요. 항상 중요한 건 본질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디자인을 해본 경험이 정말 없었을까요? 아니요. 게임을 하면서는 길을 만들고 분수를 배치하고 잔디가 있으면 큰 나무도 있고 꽃으로 포인트를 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문제 앞에서 뇌정지가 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은 갑자기 사마귀가 정원에서 놀고 있다든지 사마귀가 드럼을 치고 있다든지 하는 문제 의도와 동떨어진 디자인을 해버립니다. 물론 게임에서는 배치할 식물과 분수 등이 모두 디자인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배치만 하면 되지만 우리는 디자이너가 될 거기 때문에 정원을 구성하는 요소인 분수와 식물 등을 드럼과 사마귀로 직접 디자인해야겠죠. 예시를 들어 한번 설명해보죠. 왜 사마귀 중에 하필이면 그냥 사마귀가 아니라 꽃잎 사마귀가 나왔을까요? 여러분이 정원을 꾸미기 위해 심을 나무나 식물을 디자인하기에 그냥 사마귀보다 훨씬 용이하니까요. 문제가 이렇게 친절합니다. 일단 사마귀의 다리가 꽃잎을 닮아서 자연물에 대입하기가 유리하고 색 또한 다양하기 때문이죠. 이 난초 사마귀의 부분들로 나무를 디자인하거나 하나의 식물을 디자인하거나 꽃을 디자인할 수도 있죠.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메카닉적인 분해 조합보다 굉장히 부담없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렇다면 분수 디자인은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물이 뿜어져 나오는 방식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게 분수 디자인의 핵심이니까요. 여러 갈래로 뿜어져 나올 수도 있고 폭포처럼 떨어지는 디자인을 할 수도 있죠. 중요한 건 애매하지 않게 내 디자인 의도가 확실하게 보이느냐입니다. 그리고 분수라는 것은 하나의 조형물이고 그 자체로서 아름다워야 합니다. 기본적인 조형물로서의 균형감 안에서 면적비 등을 통해서 단조롭지 않게 디자인되어야 하죠. 드럼 자체를 이런 식으로 때려박을 수도 있지만 부품들을 분해 조합해서 예민하게 디자인되는 것이 좀 더 아름답겠죠. 또 부품들로 정원의 길이나 다리를 만들거나 하는 디자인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이걸 보니 토마스 헤더윅이 디자인한 2012 런던 올림픽 성화대가 떠오르네요. 여러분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거 디자인한 사람이거든요. 참가국의 화합을 상징하기 위해 여러가지 꽃잎으로 꽃다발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하죠. 성화대를 디자인하라는 문제도 나올 법하지 않나요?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디자인을 하기 힘들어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런 디자인을 본 경험이 너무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림만 좋아하지 말고 디자인을 좋아하라고 했죠. 내가 얼마나 디자인적 배경 지식이 넓냐에 따라 골라 쓸 수 있는 레퍼런스도 많아집니다. 이렇게 사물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 자체가 실무 디자인에서도 많이 이루어지는 디자인 프로세스입니다. 흔히 무엇 무엇에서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했어요 라는 말이 이래서 나오는 거죠. 국민대에서는 디자인의 당연한 과정을 학생 입장에서 얼마나 맞게 해낼 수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는 특히 조형물 디자인과 공간 디자인적인 입장에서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할 때 어떤 학과의 교수님이 문제를 냈을까를 생각하면 좀 더 쉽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마귀가 또 나왔다고 문제가 중복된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이건 진짜 핀트가 나간 분석입니다. 사마귀는 다른 곤충에 비해 조형 요소를 추출하기 쉽기 때문이지 국민대가 사마귀를 좋아해서가 아닙니다. 질감적 조형 요소가 두드러지는 아르마딜로와 관절 구조가 잘 느껴지는 가재 같은 갑각류가 자주 나오는 것도 비슷한 맥락이죠. 2017년 정시에서 사마귀가 굴착기로 변하는 과정을 3단계로 디자인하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마귀와 굴착기의 유사성을 찾거나 해서 중간 과정을 디자인하고 최종적으로는 굴착기로서의 기능성을 갖춘 완성된 구조물을 만들었어야 했죠. 사마귀로 운송기구나 굴착기를 디자인하는 것은 공업이나 자동차 운송 디자인적 관점이고 정원을 디자인하는 것은 공간 디자인적 관점입니다. 사마귀는 그냥 재료일 뿐이라고요. 근데 그 재료가 다른 곤충들보다 구조감이 있다 보니 조형성을 추출하거나 응용하기가 쉬워서 자주 나오는 거죠. 결국 무엇을 디자인하라고 묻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말이 나왔으니 A조 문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르마딜로와 용과가 나왔죠.
일단 오토바이를 디자인하라고 했으니 오토바이라는 운송수단에 대한 기본적인 구조 이해가 있어야겠죠. 근데 이 오토바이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아르마딜로와 용과에서 찾아야 하는데,
아르마딜로에서 가장 특징적인 조형 요소가 무엇일까요? 아르마딜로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처럼 둥글게 몸을 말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형태가 변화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그렇다고 이걸 그대로 바퀴에 때려 넣는 게 안 된다고 하긴 좀 힘들지만 투박한 디자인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의 핵심, 아르마딜로와 용과는 동물과 과일로 분류가 다르지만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표면이 프랙탈 원리로 이루어진 질감이라는 거죠. 거북이나 천산갑, 파인애플, 공작새 모두 같은 원리입니다. 프랙탈이란 작은 구조가 전체 구조와 닮은 형태로 끝없이 되풀이되는 구조이죠. 자연물에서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기본 원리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걸 배워야 합니다. 꽃잎이나 브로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질감적 특징을 추출하여 모터사이클의 표면에 대입하여 디자인한다면 좀 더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애초에 문제를 잘 보세요. 조형 요소, 질감, 구조, 색, 형태를 재구성하라고 써있죠. 국민대는 모티브를 얻을 대상물에 대한 관찰력이 좋은 학생과 아닌 학생을 이런 식으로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관찰력 이야기가 나왔으니 C조 문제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 C조 문제는 물체가 어떤 힘을 받았을 때 물성에 따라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머리로 이해하는지와 그것을 포착해낼 수 있는 관찰력을 가진 학생을 뽑기 위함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려야 교수님께 저는 관찰력이 좋은 학생입니다 어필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물성이 변화되는 순간을 포착해서 그리는 거죠. 이렇게 물성이 변화되기 전과 후의 상황은 누구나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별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순간 포착적인 상황은 관찰력이 좋은 학생들만 연출하여 그릴 수 있죠. 이 상황을 캔이 찌그러진다든지 유리가 깨진다든지 액체가 튄다든지 하는 물성 변화와 함께 연출해야 하는 거죠. 2016년도에 비슷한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수상작 역시 물성 변화의 순간 포착적인 이미지가 잘 드러나고 있죠. 이렇게 국민대 문제는 뜬금없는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 문제들과 모두 연결되어 있죠. 여러분이 이상하다고 했던 다시점 투시법조차 2019년 책가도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호크니와 책가도는 다른 형식의 원근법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 가져온 하나의 레퍼런스일 뿐입니다. 결국 묻고 있는 건 왜곡된 투시도법으로 새로운 느낌을 주는 거죠. 진짜 투시도법을 이해하고 있어야 왜곡된 투시도법도 그릴 수 있으니까요. 심지어 이건 조형의 원리 책에도 기본 소양으로 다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다시점 투시를 설명하기 위해 이집트 벽화가 등장하고 바로 다음 장에 책가도에 적용되고 있는 동양적 투시도법인 평행투사법이 나오죠. 제가 안타까운 것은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는 것을 떠나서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아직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국민대에 가고 싶다면 이런 문제들을 스스로 분석하고 궁금해해야 합니다. 국민대는 매년 실기대회를 치르고 있고 수상작도 모두 공개하고 있죠. 이게 얼마나 친절한 건지 모릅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핀터레스트 등 모든 환경이 마련되어 있죠. 정보 과잉 시대라고요. 물론 학원에서 해주겠지만 스스로 먼저 찾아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선생님께 확인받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학원에서 분석 안 해주면 해줄 때까지 기다리다가 언제 할 건가요? 그림에도 자기주도적 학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학원만 가서 다 그림 잘 그리면, 공부학원 다니면 공부 다 잘하겠죠. 그림도 내가 하는 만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미대 입시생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진기명기였습니다.